안녕하세요. 목소리 공개하는 예은입니다. 너무 떨리네요. 여기서도 박제 편집할 때 사진 찍으면 짱일 것 같아요. 예. 참고로 목소리 변조한 겁니다. 실제 목소리 하면 약간 뭔가 싫었어요. 스프링이 힘 그리고 없애서 스프링 몇 번만 쓸게요. 잠깐 끊겼다. <clears throat> 아, 이분이랑 같이 가고 있는데 이 타워 이름은 아기자기한 타워입니다. 위에 보시면 아실 거예요. 기침이 났네요. <clears throat> 자, 쭉쭉 가가지고. 근데 왠지 이름은 아기자기하고 무서운데. 자, 점프 F. 저, 이거 돌아가나? 안 돌아가네요. 쑥! 아니네. 스프링. 어? 잠깐만, 위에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? 가볼게요. 오, 되네. 오우, 극한. 극한의 점프를 해봤습니다. 자, 이렇게. 오, 맵이 이렇게 생기고, 뭐 써있는데? 뭐 써있는 것 같지 않나요, 여러분? 위에 보셨나요, 여러분? 뭐 써있는 것 같지 않았나요? 저만 그런가요? 뭐야? 이거 뭐예요? 뭐 미끄러운 건 아닌데? 이거랑 뭐 잘못 만든 거겠죠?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체크해주고 또 갈 것 같지만 체크를 해줘야 되죠. <clears throat> 자, 점프 점핑. 근데 아? 뭐예요? 뭐예요? 일단 여기서 박제 편집할 거 좀 찍을게요. 옷 갈아입혀졌다. 하나, 둘, 하나, 둘, 찰칵. 자, 저기 가서 한 번 더 찍을게요. 자, 서서, 서서. 삐가 있네. 하나, 둘, 셋, 찰칵.
옷 갈아입는 옆에도 바로 7층 공간이 있으니까 여기서 찍어볼게요. 한번 올라가서 하나, 이걸로 찍을게요. 모비즌 앱으로. 하나, 둘, 찰칵, 찰칵. 됐다. 자, 옮겼습니다. 저기는 좀 끙끙인 것 같아서요. 여러분, 스프링 좀 어딨죠? 제가 어제 다녀와서 다음날로 넘겼는데 뭔 얘기하고 있었더라? 자, 이제 스프링을 얻으러 가고 있죠? 어? 뭐야 이거? 회오리로 가도 되지만 위로 회오리가 더 쉽다는 거? 왜 그래? 점핑, 점핑, 점핑. 여기 일단 난이도 여기부터 어려운 것 같은데 고지가 눈앞에 보인다. 눈 보인다. 자, 한 방에 하고 스프링 없었습니다. 자, 이제 젤리타워를 플레이 해볼게요. 자, 젤리타워. 곰젤리. 하리보 같죠? 하리보? 하리보가 맞겠죠? <laughs> 자, 이거 근데 솔직히 말해서 빨주노초 아닌가? 아닌가? 나만 그런가? 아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끌게요. 이해해주신 분들 안녕!